그리고 내가 지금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교재가 두 권이 있는데, 일단 첫 번째는 이 분석하는 거를 정리하는 워크북을 만들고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손잡어 교재예요. 손에 잡히는 어휘책. 이월 수업의 목표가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비문학 지문을 읽을 때, 자, 비문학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을 내가 알려주는 게 이월 수업의 목표고요. 그래서 거기에도 뭐 적어놨지만 논리 구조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줄 건데, 이게 좀 어려운 분들이 있을 수 있어. 그러니까 이럴 수 있잖아. 지금 논리 구조고 나발이고 나 이런 단어 뜻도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그 공부를 하는 게 맞냐, 어, 그런 분들이 있을까봐 이제 학습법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복습하는 방법도 알려줄 테니까 이제 그거 잘 따라오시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주 무서워하는 이월에는 이제 소설 수업을 할 겁니다. 소설. 소설 왜 무서워하냐면 이게 길어서 무서워하는 건데, 그래서 이제 이 긴 거와 관련된 어떻게 읽으면 좋을지에 대한 방법을 좀 알려줄 테니까 이것도 학습법을 설명을 하고, 자, 근데 이제 이 얘기를 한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어서, 자, 얘들아, 삼월이 되면 이제 우리가 개학을 하는데, 그 우리 지금 일월이랑 이월에 한 수업은 사실은 공부하는 방법을 위주로 수업을 한 거라, 엄밀히 말하면 작년 수능이나 이런 거 거의 안 봤잖아, 우리가. 어, 그래서 우리 삼월부터는 작년 수능, 그 다음 구월, 유월 이런 것들을 차분하게 꼼꼼하게 모든 지문을 기출 분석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내가 지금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교재가 두 권이 있는데, 일단 첫 번째는 그래서 이 분석하는 거를 정리하는 워크북을 만들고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삼월, 사월 요 두 달 동안 적어도 삼 년치의 내용을 나랑 수업을 따라오면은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복습한 교재가 생길 거야. 어, 그냥 내 수업을 따라오면 복습한 교재가 생길 거야. 이제 그렇게, <laughs> 어, 그렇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야심차게 교재하고, 어, 그 준비하고 있는 교재가 손잡어 교재예요. 어, 이게 뭐냐면은 손에 잡히는 어휘책. 어, 어휘책을 줄 거야, 어휘책. 그리고 이거 우리 암기하고 테스트하고 할 거거든요, 삼월에. 어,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런 단어들에서 뭐 예를 들면 어려워하는 거 뭐 있을까? 뭐 이런 단어? 형식, 이런 단어를 정확하게 뜻을 알기가 어렵잖아. 아, 이런 거. 의례 이런 거 어렵잖아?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넣어놓고 일 번 단어 들어있고요. 이 번 유의어 들어있습니다. 의례 유의어 뭐야? 의례는 의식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? 어, 요런 단어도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반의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의례, 의식에 예를 들어 반대말이라 하면은 예를 들면은 뭐 내면, 요런 단어책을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요 교재를 여러분들이 삼, 사월에 공부하게 될 테니까 지금 아 이거 너무 어려워 괴로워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이 드신다면 내가 삼월에 좀 더 그 자세한 수업을 위한 기본 작업인 거니까 어 조금 잘 견디면서 따라오시면은 삼월에 좀 더 수월하게 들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은 좋을 듯 하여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사월까지 이렇게 천천히 기출분석까지 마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오월부터는 내 교재 이름은 중상모략으로 바뀝니다. 너네 이거 사자성어 뜻 모르죠? 이거 남을 속이고 남을 뭔가 등쳐먹는 어떤 그 사기꾼 자세 뭐 이런 맥락이야. 하지만 나는 실제로는 뭐라고 써있냐면은 중위권에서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모의고사 전략의 줄임말이에요. 요거는 오월, 유월 교재입니다. 여러분 중간고사 끝나고 어 그래서 요때 뭐 할 거냐면은 모의고사 푸는 방법과 그 다음 너네 철학지문 싫어하죠? 법지문 싫어하죠? 그 다음에 뭐 가정소설 싫어하죠? 너네 싫어하는 것만 테마별로 묶여있을 거예요. 그것만 조지는 거예요, 하나씩. 어 그래서 테마별로 여기 모여있는 거의 장점은 뭐냐면 올해 수특이 여기에 들어갈 거야, 지문으로. 수특 중에 영웅소설, 뭐 가정소설 다 정리해가지고 넣어놓을 거니까 이때 잘 모의고사 전략을 훈련해봐라. 어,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.